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제가 너무나 잘 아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이렇게 아홉 가지로 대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태생적으로 우리가 우리 부모로 받은 성격, 성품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가진 이 아홉 가지 성품을 갖는 것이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이 아홉 가지 열매, 이 아홉 가지의 성품이 많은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성품을 다 우리에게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삶을 살아갈수록, 인생을 겪어갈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오래 참는 것이 무엇인지, 어, 온유와 절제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 인생에 가르쳐 주시고 그것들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어도 나는 예수를 믿고 내가 알아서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식이면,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성격을 닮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아홉 가지 열매를 맺도록 우리의, 우리를 인도하여 가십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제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격에 이 아홉 가지 열매가 풍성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열매를 맺도록 기도하시고 간구하셔야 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길 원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이 아홉 가지 성품이 우리 인생에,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에게 풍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격에 이 열매, 이 열매가 맺혀질 줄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